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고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십자가의 그 놀라운 영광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 우리 마음을 전부 쏟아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이 시간 은혜와 또 복을 그리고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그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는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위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시나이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음을 다시 한번 확실히 믿고 또 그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을 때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특별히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며 그 말씀의 권능이 우리를 사로잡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의 열매가 우리 삶 속에 거두어지는 풍성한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광야를 지나며입니다. 광야 가운데 홀로 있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외로움, 홀로 있음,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SNS를 통해서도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려고 하지요. 이 성경에서 홀로됨, 혼자 있음을 표현한 곳이 주로 광야입니다. 이 광야는 척박한 땅, 아무것도 없는, 오직 바람 소리만 들리는 그런 곳으로 설명되어지지요. 근데 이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그곳, 갈급함과 그리고 배고픔만이 있는 그런 곳에서 기적이 오늘 일어나게 되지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주님께서 벌판에서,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풍성함으로 채워주시는 기적적인 일을 이루시지요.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아이와 여자를 제외한 5,000명이 먹고도 12바구니를 가득 채울 만큼 풍성하게 넘쳐났다. 이 광야, 빈들, 아무것도 없는 것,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는 것, 마실 것을 구할 수 없는 그곳, 그 척박한 땅, 혼자 있는 외로움의 대명사 이 광야에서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이 말씀 속에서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찾아왔기에 이런 빈들 광야에 나가 앉아 그들을 가르치셨죠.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5,000명의 남자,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있었다면 건 10,000명 넘는 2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다는 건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지르며 온 힘을 다해 가르치셔야만 이들에게 말씀을, 영적인 양식을 주실 수 있었을까요? 그것에서 멈추지 않지요. 때가 되어 배가 고팠습니다. 사람이니까 먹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말씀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죠. 그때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제자들이 주님 앞에 가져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축사하시고 떼어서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금방 다 끝날 줄 알았는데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나누어줘도 계속해서 풍성하게 채워지는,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이 다 배불리 먹고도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가득 찰 만큼 풍성하게 되었다. 이것이 우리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 삶에 찾아오는 기적이라는 거죠. 광야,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풍성함이, 넉넉함이 가득 채워짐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놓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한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내 삶이 이 광야와 빈들, 이 척박한 곳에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과 함께한다면 풍성함과 배부름과 가득 채워짐을 경험할 수 있지만, 내 환경이 왕궁과 같이 좋은 환경일지라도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곳은 마치 광야와 빈들과 같이 내 영혼을 가라게 만들고 내 영혼을 갈급하게 만들고 내 영혼과 내 육이 배고프고 목마르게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광야에서 베풀어 주신 이 풍성함, 그것은 주님과 함께 할 때 영의 양식뿐만 아니라 육의 양식으로도 우리를 풍성하게 가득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확신하며 주 안에 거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은혜를 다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기적, 오병이어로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을 만큼 풍성함으로 채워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이 어느 환경에 어떤 곳에 있든 내가 주님과 함께 한다면, 내가 주님이 계신 곳에 있다면 내 인생은 늘 풍요로운 이 12광주리가 남는 것 같은 가득 채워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세상의 것과 더욱 가까이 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것 멀리하고 더욱 주님과 가까이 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곁에 붙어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보냅니다. 늘 십자가 앞에 엎드릴 때마다 주의 풍성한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 거함으로 우리 삶의 환경과 여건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탁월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승리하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주님 닮아가는 놀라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함으로 풍성함을 가득 참을 체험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